이 이야기는 지켈 서버 시몬 오빠의 실제 경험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슬프고도 기쁜 이야기입니다. 오빠야, 미안하대. 우리 오빠는 지켈 서버에서 마족 검성 시몬을 키운다. 무식하게 크기만한 등발에 골룸 뺨치는 비호감 얼굴. 게다가 좀비 같은 시궁창색 피부까지. 으. 말 그대로 비호감의 일인자. 못생겨서 너무 죄송한 우리 오빠의 대변신, 꽃미남 프로젝트. 기대하시라. 짜잔. 시몬 건발에 처음 온 날. 네임드 잡기 전 엠타운. 시몬 투구 벗었다. 건발에서의 아픈 기억으로 다시는 투구를 벗지 않겠다고 다짐한 시몬 오빠. 하지만 불신팟에서 또다시 사건이 일어났으니. 안면 몰수하고 잘 살아보겠노라 불신에서 광랩하던 어느 날. 크로메데 언니 앞 도착. 발 마도 그녀. 크. 무식한 레이드 몹 등발에 썩은 시궁창색 피부. 턱선 상실 넙대대 얼굴형에 비열한 눈매와 립라인까지. 으. 비호감 외모 때문에 안구정화가 필요하다고 느낀 우리 오빠. 꽃미남으로 새롭게 탄생하기 위해 오빠가 선택한 건 바로 전신 개조. 시몬 오빠 변신 중.
시몬 오빠는 더러운, 음, 아니 서러운 과거는 잊고 간지 꽃미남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짜잔! 시몬 꽃미남 프로젝트 성공! 축하 축하! 그런데 사실 오빠의 문제는 악명 높은 발컨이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안면 어그로 따윈 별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오빤 아직 모르나 봐요. 크크크크크크.